4,450원입니다.
커피 한 잔 값인데?
그러니까요. 어?
야, 너 요금제 얼마 나가냐?
나 5,000원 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뼈때 리뷰입니다.
리뷰입니다. 저는 MC 세하.
MC 민우입니다. 세아씨, 요즘 여유를 즐길 때 뭘 많이 하세요?
요즘 또 넷플릭스가 이 세계를 이끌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려 하다 보면 내가 어느 정도를 쓰는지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만큼 합리적인 요금제를 선택하기 위해서 자급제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의 수요가 굉장히 늘고 있잖아요. 그래서 데이터별로 요금제가 어떤 게 있는지 데이터 구간별 추천 요금제를 저희가 총 정리를 아주 깔끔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회사를 준비해놨어요.
S사, K사, 유알모.
또 어떻게 나눴는지 소개해 주시죠. 그럼 100기가 이상, 거의 이 정도면 데이터와 몰아입체죠. 눈 뜰 때부터 눈 감고 나서도 데이터와 떨어질 수 없는 사람들.
데이터를 100기가 이상 써야 되는 고객님들은 넷플릭스나 뭐 디즈니 4시간, 5시간, 6시간까지 보시는 고객님들이 많다고요.
저 같은 경우는 큰 용량의 메일을 굉장히 많이 주고받아요. 안 가면 이거 속 터지거든. 제 동생도 이제 자취를 하는데 이제 20살이야. 핫스팟 딱 켜놓고 이거 노트북으로 다 한단 말이에요. 데이터가 무제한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이 100기가 이상을 쓰시는 고객님들이죠.
첫 번째 요금제부터 소개해 주시죠.
S사의 오프라인 요금제는 T플랜 스페셜이라는 요금제인데요. 기본 제공량이 150기가 제공을 하고요. 5Mbps로 계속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79,000원. 오프라인은 선택 약정을 할 수가 있어서 25% 정도 할인받아서 59,200원 정도로 할인되고 있습니다.
진짜 이 5메가 BPS면은 뭐 영상 고화질로 보는데 거의 문제 없고 대용량 메일 보내는데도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이게 오프라인이니까 가면은 직원분들과 요 엄청나다고요. 막 이걸 해라 저걸 해라.
호갱을 당한다고 하죠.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사실 비대면으로 구매를 하는 게 안전하지 않습니까?
시국이 시국인데 말이에요.
네.
LTE 언택트 48이라는 요금제도 설명해드릴게요.
일단 기본 100기가가 제공이 되고요.
네.
저속 무제한 5Mbps 속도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48,000원.
요거랑 비슷한 게
K사의 LTY 무약정 플랜인데 가격은 45,000원입니다.
S사 대비해서는 싸지고 있네요. 유알모로 한번 가야죠.
유대통 마음껏 프로, 유심, 데이터 통화 다 무제한이라는 거죠. 우선 11 5GB예요. 5기가를 다 쓰면 저속 무제한 5Mbps로 사용 계속 가능하시고 가격은 40,900원입니다.
제일 저렴하네요.
근데 115기가라고 해서 좀 적게 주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요, 한 달로 치면 그게 150인 거지.
그렇죠. 그냥 딱 보기에는 아쉬울 수 있어요.
됐다. 나는 무조건 무제한을 써야 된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신경 쓰지 않고 무제한으로 쓸래 하시는 분들도 요런 무제한 데이터 쓰면 좋겠죠.
다음 구간은 50에서 100기가.
저도 지금 사실은 이 요금제 구간이에요. 딱 요 정도 구간이 사실 인기가 제일 많은 구간이죠. 50기가에서 100기가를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의 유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 세대인가요? 네.
MZ세대들이 제일 많이 쓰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죠. 데일리로 문제없이 많이 쓴다 느낌?
시험 기간에 뭐 온라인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요금제겠네요.
유튜브 전혀 문제없이 볼 수 있고.
저도 사실은 이 구간을 사용하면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출퇴근길이나 이동할 때 엄청나게 많이 보는데, S사는 그럼 요금이 어떻게 되나요?
S사는 65,000원대입니다. 웃기는 거 상관없다. 49,000원대까지 뭐 할인은 가능하다.
3Mbps만 돼도 영상을 보시거나 할 때 거의 문제가 없어요.
근데 우리 유알모랑 S사랑 스펙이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 유알모로 소개를 드리자면 유대통 마라고 부르는데 기본 11기가를 제공해드려요. 11기가를 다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부터 매일매일 2기가씩 추가로 2기가를 다 쓰게 되면은 3Mbps의 속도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33,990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50에서 100기가 요 사용량은 무제한 느낌으로 데이터를 쓰고 싶긴 한데 살짝 요금제는 아끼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저 같은 사람이에요.
지금 소개해드릴 거는 15기가 내외짜리의 요금제인데, 그 전 단계 여지껏 소개해드린 거는 무제한으로 데이터를 계속 쓸 수 있는 느낌이었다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거는 약간 제한이 있습니다.
네. 좀 개인의 사용량을 생각하셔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15기가 내외로 쓰시는 어떤 유형이 사실 있을까요?
학생분들, 청소년분들도 많을 수 있죠.
중학생.
와이파이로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이 요금제 자체는 와이파이가 사실 필수긴 해요.
카페를 가고 뭘 해도 와이파이 비밀번호 다 제공되잖아요.
아우.
K사부터 소개해드리자면 순광대역 안심무한 51인데 기본 15기가를 제공해드리는 거예요. 다 사용하시면 저속 무제한인 3Mbps로 들어갑니다. 전화 100분, 문자 100건, 가격은 56,000원대인데 선택약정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42,000원대로 가입 가능하십니다.
네. 순선택형이라고 있는데 10기가를 주고 전화는 300분. 근데 여기서 저속형 무제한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면 요금 폭탄이 쏟아지는 거다.
물어뜯게요. 아까 좀비처럼.
요금이 어떻게 되죠?
53,900원 할인을 받는다고 해도 40,425원이에요.
자, 그럼 유알모의
최강 가성비 요금제는 15기가 주고 저속으로 무제한 3Mbps의 속도로 도와드리고 있고 300분에 문자 300건은 27,500원이고요.
최강 가성비라는 요금제 10기가 제공해드리고요. 다 사용하시면 1Mbps로 저속 무제한, 가격은 18,900원
통화는 200분이죠. 그리고 만약에 1Mbps 정도면 약간 버퍼링이 걸려요. 네, 웹서핑이나 뭐 카톡 정도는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aughs> 라고 하네요.
군요.
그냥 선택 약정 받아서 가입을 하셔도 유대통 마음껏 프로가 그냥 훨씬 낫다는 거죠. 왜냐면은 사실 이 요금제가 아니면은 바로 윗단계도 없기 때문에 그냥 무제한 쓰라는 거예요, K사는.
아, 뼈가 져야 되네. 그래서 굳이 무제한까진 필요가 없는데 통신비로 나가는 돈도 약간 아까워 하시는 분들은 요 15기가 내외.
여기서부터는 찐 실속파입니다. 나는 핸드폰 요금제 너무 아깝다, 진짜 좀 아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요금제예요.
5기가 내외를 사용하시는 어떤 유형일까요, 그럼?
어린이 분들, 우리 초등학생, 유치원생 된 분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투폰을 사용하시는 소비자도 많으실 거예요, 아마.
아니면 프리랜서.
와이파이가 있기 때문에 뭐 이제 편하게 그 정도 요금제가 사용이 딱 맞을 수가 있어요.
그죠?
S사의 온라인 LTE 언택트 35 기본 5기가 제공해드리고 저속 무제한 1Mbps, 전화 문자 무제한 가격은 35,000원.
유알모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대통 마음껏 7GB 플러스가 있는데 기본 7GB를 제공, 저속 무제한 1Mbps, 전화 문자 무제한입니다.
가격이
17,500원.
여기서
진짜 핸드폰 안 본다 하시는 분들 최강 가성비도 있습니다. 기본 5GB 제공해 저속 무제한 1Mbps, 전화 200분 문자 100건 한 달에 13,500원.
10,000원 초반대로 내려왔죠, 지금. 내가 사용량을 보면서 선택해서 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세세해요. 밖에서는 크게 쓰지 않으나 어느 정도의 사용이 살짝은 필요할 수 있다.
절약해서 실속형으로 사용을 하시는 고객님들이기 때문에 이 정도 라인이 딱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3기가 내외로 쓰시는 구간입니다. 정말로 데이터를 거의 사용을 안 하신다고 보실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요금 라인을 쓰시는 유형은 어떤 유형일까요?
네. 실버 세대 분들, 핸드폰 거의 안 여시는, 전화 왔을 때 전화 정도만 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고시생분들이나 수험생분들 거의 일부러라도 담을 쌓아야 되는 분들은 탁월하게 사용할 수 있죠.
굉장히 이게 또 달콤한 유혹이거든. S사
LTE 언택트 22가 있는데 기본 1.8기가 제공, 저속 무제한이 없습니다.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전화나 문자 무제한 그렇게 해서 22,000원인데
나
와이파이만 무조건 사용을 한다. 유알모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최강 가성비 기본 3기가 저속 무제한 700kbps 전화 200분 문자 100건 이렇게 해서 11,700원이에요.
유알모에서 또 하나가 더 있잖아요.
최강 가성비 기본 1기가를 주고요. 저속 무제한은 없습니다. 전화 60분 문자 100건 이렇게 해서 요금이
얼마냐?
4,450원입니다.
커피 한 잔 값인데?
그러니까요. 4,450원이라 요금제가 나올 수가 있군요. 저렴하게 쓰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계셔, 계셔. 야, 너 요금제 얼마 나가냐?
어? 나 5,000원 내.
와, 오늘 저희가 너무 많은 요금제를 설명을 해드려서 시청자분들이 어질어질할 수가 있어요.
아, 헷갈릴 수 있어요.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보여주시죠. 데이터 구간별로 요금제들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데이터 사용량을 보면서 원하는 용량에 맞게끔 선택을 하는 게 합리적인 것 같고요. 제일 놀랐던 거는 유알모의 4,450원이 잊혀지지가 않네요. 저는 가격도 가격인데 이런 요금제가 있다는 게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까?
세세하게 나뉘어져 있다는 게 고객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크구나라는 게 정말 잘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총 정리표를 보고 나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